네, 오늘은 유닛 두 번째 비교 구문을 이용한 표현 살펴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비교급과 뭐 최상급에 대해서 조금 기본적인 어떤 표현들을 배웠다면 오늘은 이제 응용한 표현들이야. 비교급을 응용해서 자주 나오는 표현들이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을요, 숙어처럼 이렇게 외워버려야 돼. 알았지? 그러면 독해 때 요게 이런 표현들을 내가 알고 있으면은 이게 바로 처리가 됩니다. 알겠죠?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자, 이제 A가 B보다 예를 들어서 뭐 2배 더 크다, 3배 더 크다, 이제 요런 거 우리가 쓰고 싶잖아. 그치? 그런 거를 쓸 때 그렇게 몇 배라는 거를 뭐라고 하냐면 배수사라고 하거든요. 배수사를 쓴 다음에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자, 여기 이제 밑에 나오긴 했지만, 자, 쌤이 써줄게. 자, 이제 몇 배 더 크다라고 말할 때는 첫 번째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 배수사 플러스 원급 비교로도 가능하고요. 두 번째는 배수사를 쓴 다음에 비교급 비교가 둘 다 가능합니다. 자, 이걸 기억해 놔야 돼. 자, A가 B보다 2배 더 크다 하려면 배수사 플러스 원급 비교도 가능하고요. 배수사 플러스 비교급 비교도 가능해. 자, 그럼 배수사가 뭐냐? 자, 몇 배 크다, 몇 배 이렇게 할 때 표현할 때는요. 보통은 이렇게 숫자 뒤에다가 times를 붙이면 몇 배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자, 3배 여기 나왔네. 3배는 그럼 뭐예요? 3 times가 되는 거고 두 배는요. 두 배는 two times도 되고 twice도 됩니다. twice. 두 배는 twice 하고 두 배는 twice 이렇게 쓰기도 하고 two times가 되기도 합니다. 둘 다 틀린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3배 이상은 보통 times를 붙여요. three times. 그래서 이렇게 계속 나가는 이런 것들이 이제 배수사라고 하고요. 그럼 얘네들을 먼저 깔아주고 그러면 이제 나머지 거를 이제 우리가 배운 대로 연결만 하면 돼. 그러면 자, 우리 한번 영작을 이제 예문을 들어서 영작을 한번 해볼까? 자, A는 B보다 2배 키가 더 크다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그대로 이게 써보세요. A is 배수사 원급 비교하면 어떡해? 배수사 하면 뭐야? 뭐 twice 해볼까? two times 할게요. Two times 그 다음에 배수사를 썼죠. 원급 비교 쓰면 되지. As tall as B 하면은 A는 B보다 2배 더 크다. B보다 2배만큼 더 크다라는 뜻이고요. 자, 그 다음에 똑같이 썼죠. A is 또 two times. 그 다음에 여기서는 배수사 썼죠. 그 다음에 비교급 비교로 바로 가도 되죠. as 원급 as가 아니라, 그치? 어떻게? taller than B 하면 이거 무슨 뜻이야? B보다 2배 더 크다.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자, 이제 바로 해석을 들어가 볼게. My burger is three times. 자, 내 햄버거는 어떻대요? Three times as 원급 as yours 했네. 그러면 지금 네 것만큼 네 것보다 3배 더 두껍다. 내 햄버거가 네 거보다 3배 더 두껍다라는 표현이고, 자, 이렇게 배수사 다음에 여기까지가 배수사죠. 그쵸? 여기까지가 배수사야. 그럼 요거 다음에 여기 뒤에는 as 원급 as가 나왔고 여기는 비교급 비교가 나왔지. 응. 요거 두 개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 둘 다 같은 뜻입니다. Thicker than yours 해도 되고요. As thick as yours 해도 돼요. 자, A가 B보다 두 배 더 크다 표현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B는요. 요것도 많이 나오는 표현인데 중요합니다. 별표 하나 해놓고. 독해 지문에서 단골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the 플러스 비교급 한번 나오고 또 the 플러스 비교급 이렇게 양 사이드로 나오면 일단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주세요. 그래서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한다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해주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the sooner the better 하면 무슨 뜻일까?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알겠죠? 근데 이렇게 얘네가 나오는 게 조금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요거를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문장에서 도치라는 게 일어나요. 도치. 도치라는 게 뭐냐면 문장의 어순이 강조해주기 위해서 뭔가 바뀌어 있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원래는 you study harder 였잖아. You study harder. 너는 더 열심히 공부한다는데 이 harder를 앞으로 뺀 거야. 알겠죠? 그래서 the harder you study 하면 뭐야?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한다니까 네가 공부를 더 열심히 하면 할수록 the better your grade will be 하면 뭐예요? 당신의 성적이 더 좋아질 것이다 라는 거지. 그래서 이제 주어 동사가 좀 바뀌어 있어요. 네가 공부를 더 열심히 할수록, 여기서는 부사겠죠? 부사에다가 비교급이 붙은 거고요. 자, 당신의 성적은 will be 어떻게 될 것이다? 더 좋아질 것이다. 이거는 형용사로 봐야 되겠죠? better는 형용사로 봐야 돼. 그래서 원래는 you study harder, your grade will be better 이런 거였는데 the 비 the 비 이거를 이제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을 조금 the 비 the 비 구문이라고 이제 설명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The 비 the 비 외우기 쉽죠, 그렇죠? 그럼 이렇게 앞으로 빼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문장의 어순이 좀 약간 도치가 일어났다라는 것도 잘 보고요. 보통은 이제 A에서 봤던 이 A는요, 이제 서술형과 좀 영작하는데 좀 많이 문제가 나오는 편이고, the 비 the 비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해석을 좀 잘 해야 돼. 알겠지? 그 다음에 C. 자, 비교급과 비교급이 and로 이어졌어. 그럼 이건 뭐냐면 점점 더 뭐뭐한. 이것도 굉장히 자주 나오는 표현입니다. 독해 지문에서 점점 더 뭐뭐한, 점점 더 뭐뭐하게. 그러면 laptops 했어요. 랩탑이 뭐냐면 요거는 우리말로 하면은 노트북이거든요. 컴퓨터 있잖아. 무릎 위에 올려놓고 쓰는 거. 근데 그 영어의 노트북은요. 그 노트북이 아니야. 영어 단어 노트북은 공책이란 뜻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노트북을 가리키는 단어는 바로 랩탑입니다. 랩탑.
우리 데스크탑 들어봤지? 요거랑 비교되는 개념이 데스크탑이잖아. 이제 아하, 책상 위에 올려놓고 쓰는 컴퓨터는 데스크탑, 무릎 위에 올려놓고 쓰는 컴퓨터는 랩탑. 되지? 그래서 어쨌든 노트북들은 어떻게 되고 있다? Are getting. 자, 그러면 get 하면은 get이요, 얻다 이런 뜻 말고요. 상태가 뭐뭐하게 되다 이런 뜻이 있어. become하고 약간 비슷하게 쓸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점점 어때지고 있다? Smaller and smaller 했으니까 점점 더 작아지고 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요. 딱 보니까 it is getting more and more difficult to see the stars 하면은 여기가 사실은 진주어네. 그리고 앞에 가주어가 보이죠? 그러면 나머지는 자, 요게 동사고요. 요게 바로 주격 보어인데 자, more and more difficult 했죠. 그러면 이것도 비교급 and 비교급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점점 더 어려워진다. 그치? 지고 있다. 이것도 getting이니까 그렇게 되고 있다죠. 그럼 점점 더 어렵게 되고 있다. 뭐가? To see the stars. 별을 바라보는 것이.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별을 보는 것이 요즘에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 할 수 있겠죠? 자, 나머지 두 개는 좀 쉬워요. 자, which나 who가 나오고 비교급이 나오면 <laughs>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뭐뭐 하냐라는 뜻이죠. 보세요. Which do you like better? 이건 너무 쉽죠. 야, 너 둘 중에 뭐 좋아해? 하고 A랑 B를 제시해 주는 거야. 자, 힙합과 락 music 중에 너는 어느 거 더 좋아해? Which do you like better? 했죠. 그 다음에 who is taller 한 다음에 누가 더 크니? 하고 Tom or Jimmy. 이거 충분히 할 수 있겠죠? 탐과 지미 중에 누가 더 크니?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요거 2에 요거 별표 하나 해놓고 요거 굉장히 자주 나오고요. 자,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여기서 포인트는 여기 복수명사야. 봐봐. 가장 높은 산들 중에 하나. 그렇지. 그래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라고 할 때는요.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고요. 자, 요거는 이제 수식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지금 다 뭐를 꾸며주고 있냐면 하나를 꾸며주고 있다는 거. 요거 표현해 주세요. 이게 중요합니다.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 이게 예, 이게 이렇게 해놓고요. 그러면 가장 높은 산들 중에 하나. 그럼 이거 그대로 한번 영작해 볼까? 가장 높은 산들 중에 하나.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예를 들어서 자, one of the 자, 가장 높은이니까 highest one of the highest mountains 하고 여기다 s를 붙여줘야 돼. 그러면 여러 개 중에 하나잖아. 그러니까 끝에 s를 붙여줘야 되지. 그치? One of the highest mountains. 그런데 이게 왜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했냐면 지금 여기서는요. 예문에서는 얘가 주어로 오진 않았어요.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가 주어로 오진 않았는데 요게 주어로 올 경우는요. 단수 취급합니다.
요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시험에 자주 나와요. 자, 왜냐하면 선생님이 이제 괄호를 표현해줬죠. 보세요. 가장 높은 산들 중에 하나 하면은 산들이 주어야, 하나가 주어야? 하나가 주어야, 하나. 알겠어? 가장 높은 산들 중에 하나는 뭐다 이거잖아. 그래서 이 하나 때문에 이 one을 보고요. 단수 취급을 해줘야 돼요, 동사는. 알겠죠? 단수 동사가 와야 돼. 주어로 올 경우에는. 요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뒤에는 복수명사를 써주는 게 맞는데 이게 실제 지문에는 선생님처럼 이렇게 친절하게 괄호가 안 묶여 있잖아. 이 뒤에 있는 mountains만 보고 아, 이거 복수인가 보다 하고 복수동사를 쓰는데 그럼 땡! 알겠죠? 얘네들은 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꾸며주는 것들이잖아. 그래서 one을 보고 단수로 고를 수 있어야 돼. 알았지? 자, 그러면 자, 크리스티아노 로날도 is 이거 이제 호날두죠. 이제 요즘에는 우리 한국 사람한테는 인식이 별로 좋지는 않죠. 날강도라고 하고요. 크리스티나 <laughs> 발음도 잘 안 되네, 날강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는 이게 호날두는 이제 로날도라고도 발음합니다. 는 자, 날강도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다. 자, 뭐래요? 가장 유명한, 그치? 가장 인기 있는 popular니까 축구 선수들 중 하나다. 어디에서? 세계에서. 됐어? 여기서 포인트는 뭐야? 하나다가 중요한 거지. 우리 채권 문제로 우리가 배웠던 내용 확인해 봅니다. 자, 보니까 그의 손은 이다. 어? 이게 as 원급 as가 바로 나오면 되는데 여기 사이 앞에 뭐가 있네? 아, 그럼 기억이 나야지. 배수사 플러스 as 원급 as. 배수사 플러스 비교급. 이 두 가지가 나오면 A가 B보다 두 배 더 크다 이런 표현이었죠. 그러면 이제 배수사를 써야 되는데 배수사는 여기선 twice가 보이네. 물론 여기 two times 해도 틀리지는 않아요. 근데 twice가 좀 더 이렇게 좀 자주 쓰이고요. 보통 3부터는 이제 times로 이제 통일해서 나갑니다. 자, the more you practice, you will be. 이거 딱 보니까 뭔가 느낌이 오죠. 비교급 앞에 the가 들어왔네. 그러면 the 비 the 비가 와야 되겠죠. The 비 the 비. The 비 the 비 뭐가 오면 좋을까? The better가 와야지, 그치? 맞죠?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돼야 돼? 자, you practice the more, 그치? You practice 뭐였죠? 네가 더 많이 연습하면 할수록, 자, the 비 the 비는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한다라는 거지. 너는 어떻게 될 것이다? The better, 그치? 더 좋아질 것이다. 됐어? 그 다음에 여기는요, it is getting, 자, 어때지고 있대? 자, it은 이제 요거는 비인칭 주어입니다. 날씨나 이런 것들은 해석하지 않는 it이죠. 비인칭 주어. 자, it is getting. 자, 여기서 getting도 마찬가지로 상태가 어떠어떠해지다 라는 뜻이야. 어떠어떠하게 되다. 자, 그럼 비교급 and 비교급이 동시에 나와야 되겠죠. 요게 나와야 되겠죠. Colder and colder. 그럼 뜻은 뭐였어? 비교급이 두 개 and로 이어지면 점점 더 뭐뭐해지다. 점점 더 추워지고 있다.
Who came to school? 자, 누가 왔니 학교에? 더 늦게 왔니? 자, 이건 왜냐면 이거 둘 중에 누가 더 늦게 왔니를 비교하는 거잖아. 제인과 조 중에서 누가 더 나중에 왔니? 하면 어떻게 할까? 그냥 비교급만 쓰면 돼. Later. 여기 굳이 the 쓸 필요 없습니다. 이거 the be the be도 아닌데, 그치? The 플러스 비교급 아니죠? 누가 더 늦게 왔니? Who came to school later? Jane or Joe? 했고요. 자, 그 다음에 5번은 보니까 딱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인 것 같죠? 그러면 one of the 최상급이 여기 들어와야 되니까 뭐가 와야 될까? The most famous가 들어와야 되겠죠. 최상급 복수명사. 세계에서 해석해볼까? 그녀는 one of the most famous painters, 여기 복수가 들어온 거 한번 다시 확인하고요. 자, 그러면 가장 유명한 화가들 중 하나다, 세계에서. 자, 할 수 있겠지? 자, 오늘 표현은 조금 이제 응용 표현들이고요. 숙어처럼 내가 꼭 외워놔야 독해나 아니면 서술형, 뭐 영작, 지문에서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 이제 오른쪽 practice 문제도 한번 잘 풀어보세요. 오른쪽에 오답 정리, 채점도 잘 하고 풀어보기 바랍니다.